안녕하세요, 무꾸재비 아재 급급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면서
이번 영상은 창원 재래시장의 자존심 상남시장하고 마산의 또 재래시장의 자존심 부림시장, 또 재래시장 하면 또 국수가 또 대표적인 메뉴 아니겠습니까? 두 시장의 국수 맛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고 양은 어떻고 또 맛은 어떻는지 두 재래시장의 자존심 한번 맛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방문한 곳은 상남 재래시장. 상남 원조 총국수가 좀 대표적인 국수집이라고 하니까 지금 11시 좀 넘었거든요. 퍼더먹고 또 마산 또 부림시장으로 또 넘어가야 됩니다. 40년 전통.
실내는 제법 너르고요. 이런 점심시간인데도 제법 테이블이 차더라고요. 잔치국수, 비빔국수, 부추전 요래 주문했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반반국수가 있네요. 잔치하고 비빔하고. 영업시간은 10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깍두기, 단무지 무친 거, 땡초 다진 거, 부추전 만원. 국수만 먹으면 뭔가 좀 허전해서 주문해 봤고요. 사이즈는 제법 큼직한 게 일단 나이스. 비빔국수 7,000원. 야채도 제법 넉넉하게 올라갔네요. 비빔국수 육수 나오고요. 양념이 뻑뻑하게 고추장 베이스인 듯 했고요. 다 비비고 보니 불그스름하이 맛있겠노? 물국수 6,000원. 이 집은 일단 야채 인심은 좋은갑네. 물국수에도 건더기가 넉넉하이.
얼갈이 배추, 김가루, 계란지단, 전구지. 양은 뭐 그냥 뭐 소소하이.
나 고추 싫어하잖아.
닭고기는 좀 물컹물컹하고 국수는 뭐 이거 딱 그냥 맛있는 물국수 맛이에요. 닭고기가 그렇게 맛있진 않네. 이제 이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김치 같은 거 더 가볼까요?
넣으니까 국물 마실 때 약간 매콤한 맛이 한번 딱 때려주니까 포인트가 생겨서 좋다. 비빔국수.
비빔국수 양념은 비주얼에 비해 맛이 밋밋하이.
국물이 진짜 깔끔하게 맛있네. 파전은 10,000원인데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니고. 겉에 보니까 약간 바삭한 그런 식감도 있어야 되는데
파전에 비빔국수 조합은 또 못 참지.
파전 또 오다 싸가지고 냄새도 엄청 고소하게 났는데 먹으니까 참기름 꼬신 맛도 살짝 아쉽고 매콤달콤한 맛도 살짝 아쉽고.
찌짐 중간중간에 오징어도 있던데 너무 짜잘해서 식감이나 풍미는 거의 못 느꼈고요.
찌짐을 좋아해서 찌짐이 진짜 관대한데
여기 찌짐은 딱히 감흥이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비빔국수가 살짝 뻑뻑해서 육수 바로 마셔주면서
멸치 육수 맛은 국물이 맛있어. 깔끔하고 그렇다고 연하지도 않고. 일단 기름이 너무 많다. 찌짐이 열이 안 올라온 후라이팬에다가 먼저 쇠를 구우다 보니까 기름 다 머금고 있어가지고 느끼하게. 그렇다고 해서 바삭하지도 않고 좀 기본 맛을 내면서 마시기가 쉽지가 않은데
40년 전통이 고마 40년 전통이 아니었네.
또 마산 또 부림시장 가야 돼서 이렇게 노멀하게 이렇게 순성하고.
그 와중에 마창 성님 한 입컷 빠지고 섭섭하지예. 역시 비빔국수에 파전조합은 국룰 아니겠습니까? 버더먹고 일라자 갈 길이 멀다.
창원 상남시장 국수 묵고 이제 마산 부림시장 옥상 공영주차장에다가 주차해놓고 또 국수 한 그릇 더 먹으러 갑니다. 아, 이 부림시장 진짜 오랜만에 온다. 무섭다 밤에. <laughs>
부림시장 묵자 골목 입구고요. 요래 안으로 들어오면 여러 식당들이 모여있는 구조로 되어 있지예. 저는 사실 여기서 딱히 뭘 먹어본 경험이 없어서 여기 중에 어디가 더 맛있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희한한 거는 이 부림시장 손님들은 여기 다 모여있는 갑네. 여기가 나름 제일 인기 많은 곳이라고 해서 왔고요. 상호는 우리 할매집이네. 메뉴는 겁나 많지만 맛 비교를 해야 해서 기본적으로 국수 종류는 주문했고요. 보리차 담겨있는 주전자 감성이 뭔데? 날씨 덥다고 보리차 을라서 주는 배려 감동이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보러 마시네. 배추김치하고 깍두기, 단무지 나오고요. 아삭한 열무김치, 김밥 한 줄에 3,000원. 이것저것 많이 주문했다고 다 못 먹을 거라고 김밥은 한 줄만 주문해라고 하시네. 잡채 5,500원.
부림시장의 시그니처가 요 잡채가 아닌가 싶네요. 잡채는 생일이나 특별한 날이나 먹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5,500원만 있으면 잡채 싹 가능 나이스. 물국수 5,000원. 건더기는 씻어보고 전구지 하나고요. 고춧가루하고 깨가 수북하게 뿌려져 있네. 비빔국수 5,500원. 아, 따라 깨하고 원수전어가 오늘 다 막 작살 내려고 이러나? 비빔국수 육수 나오고요. 비빔국수 스타일 진짜 터프하네. 양도 상남시장에 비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가격도 1,500원 정도 더 저렴하네. 상남시장이 야채는 좀 더 많았던 것 같다.
젓가락 크기 실화가.
닦아야 된다.
아니, 사이즈.
바로.
이게 시장 많이 보지. 물국수.
이거
비빔국수는 네.
뭔지 알겠나?
그것도 희한하게 그 자리 좋은 자리 앉는 그 자리 요 사람이 앉는 자리야.
누군데?
정홍이.
엄청 유명하신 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정홍일 이 사람도 마산 사람인가?
이 사람, 이 사람.
아, 싱어게인에 나온 아이씨 정홍일 가수. 이제 앉은 자리랍니다.
앉은 자리에 우리가 앉아.
<laughs> 모르고 앉았어요. 예. 좋은 기회 받아가지고 구독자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비빔국수가 난해하다.
마창스님이 하도 맛있다고 해서 기대가 높아서 그런가 양념 맛이 착착 감기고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도 이런 열무김치 나오는 거는 나이스. 이런데 김밥도 별미라서 기대를 했는데 이것도 딱 평범한 김밥맛.
오히려 이 국물이 물국수보다 간이 더 잘 돼 있다.
잡채는 진짜 맛 얻기 힘든 거 아시지?
그래 갑니까? 현지 인수편지 먼저.
유튜브야.
양념 맛이 너무 약하고 단맛만 너무 강해가지고.
양념 밸런스가 살짝 아쉽더라고요. 김밥은 밥 대신 이리저리 먹기 좋았고요.
김밥 안에는 맛살, 우엉, 단무지, 어묵, 고추, 계란 이렇게 들어가요.
상남시장보다 사이즈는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는 더 있네. 김치는 살짝 겉절이 느낌으로 직접 담으신 것 같았고요. 물국수는 간이 약해서 뭐 추가로 양념장이 있는 게 좀 더 낫겠다 싶더라고요. 엔딩 무슨 우리 마창선님 마무리를 뭐 쉐리 끓어먹고 있고요. 시장 투어 같이 땡긴다고 욕봤다이.
반찬들이 엄청 섭섭합니다. 열무물김치도 아직 맛이 덜 들어가지고 모르겠어요. 다른 코너를 다 먹어봐서 맛은 모르겠고, 이 마창선님은 여기가 제일 유명하고 맛있다 해서 왔는데, 물국수만 따지고 보면 창원 상남시장이 맛있어요. 육수 간이 그게 훨씬 좋아요. 비빔국수는 여기가 좀 제가 좀 좋아하는 결이라서 여기가 좀 더 낫긴 한데 감동적으로 더 맛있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근데 뭐 와 역시 뭐 이 부림시장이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딱 시장 바이브에 편안하게 한 끼 먹기 좋다, 그 정도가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재미삼아 상남시장과 부림시장 비교해봤고요. 결론은 뭐 둘 다 일장일단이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더 많은 맛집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이소. 영상 제작에 도움 주시는 멤버십 구독자님 감사합니다.